배나티비를 위해서 구독 신청 꼭 해주시고 광고도 끝까지 꼭 봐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아, 젤라또! 안녕하세요. 자유경제원에서 리액션과 젤라또를 담당하고 있는 조우현입니다.
디자인과 홈페이지를 맡고 있는 노하나입니다.
주먹과 인터뷰 채널을 맡고 있는 김연주입니다.
네, 젤라또 시작해볼까요? 오늘은 저희 노하나 연구원을 모시고 노하나 연구원이 손글씨를 얼마나 잘 쓰는지 김연주 연구원과 제가 지켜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네.
네, 본격 수수방관 네, 젤라또.
네. 하나 씨는 어떤 사람이죠?
네, 노하나 씨는 저희 자유경제원 홈페이지 오시면 저희가 하는 그 수많은 세미나와 토론회들 많이 보시죠.
네. 네.
그 이미지가 도대체 누가 만드나 여기저기서 궁금하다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다 이분의 이 손, 손에서 <laughs> 탄생하고 있습니다.
네. 나도 많이 들었어. 응. 손끝에서. <laughs> 이게 막 씨지.
우리 노하나 연구원은 하지만 이런 찍어내는 공장의 기술자 같은 사람이 아니에요. 어쩌죠?
스피릿이 담긴 포스터.
무려 철학과 심리학과에서 박사학위를 네, 받으신 훌륭하신 분입니다.
복수 전공한 음. 훌륭하신 분입니다.
네, 대학 심리학 철학 전공했습니다.
날아가야겠다, 하나씩. <laughs> 기분이 좋아서.
그러게요.
어, 오늘 한 구절 어떤 걸 준비하셨나요?
아, 네. 저 한 세 개, 세 가지를 준비했는데, 하나는 이 미움받을 용기라는 책에서 준비를 했고요.
네. 어, 네.
두 가지를 내 마음속 자유주의 한 구절에서 준비해왔습니다.
오.
음.
그러면 한번 손글씨 쓰는 거를 저희가 볼까요?
네.
얼마나 얼마나 잘하나?
음.
그 전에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떤 문장들이 있을지.
어떤 구절을.
첫 번째 쓰실 문장은 어떤
아,
음.
건가요?
처음 쓸 문장은 이 미움받을 용기에서 나오는 문장인데요.
네. 네. 네.
중요한 것은 무엇이 주어졌느냐가 아니라 주어진 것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이다.
어.
이 말.
음.
그러니까 삶의 태도에 대한 것을 다루고 있는 구절이네요.
네. 네.
특별히 이 문장에 꽂히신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음.
아, 그 요즘 요즘에 수저계급론 같은 것들이 굉장히 유행을 많이 했는데요.
음. 음. 음.
심리학적 분석 들어가나요?
아, 아니요.
<laughs> 철학적 분석 들어가나요?
어, 그냥 제가 느낀 바로는 그냥 그런 것들이 너무 뭐, 그, 좀 퇴, 퇴행적이라고 해야 되나?
네. 어, 어.
<laughs> 너무 과한 말, 말이었나?
그러니까
후진적이다.
아, 네, 너무 이 삶을 나아갈 때 좀 필요 없는 것들이지 않느냐 하는데 이 미우, 미움받을 용기라는 이 책에서도 아들러 심리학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사람도 항상 과거와 이런 주어진 것들에 얽매이지 말라고 얘기를 해요.
하나 도움 안 되는 생각이다. 어. 네. 음. 네. 네. 음. <clears throat>
그것은 행복을 막는 길이라고. 그, 그 오히려 어, 사람은 지금 여기를 살고 있는 나인 거고 인생은 어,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과거와 이런 것들에 얽매이지 말고 어, 지금 여기에 집중을 하고 주어진 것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하는지에 집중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어, 우리가 좀 이런 걸 좀 새겨들어야 되지 않을까 해서 들고 왔습니다.
네. 음. 어. 어. 나는 지금 여기에 있다.
네.
어. 한번 볼까요? 어떻게 하나, 이 멋진 문장이 하나씩 손끝에서 어떻게 탄생하는지 저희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써볼게요. 네. 아,
기대된다.
연주 씨는 이 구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되게 당연한 말 같아서 처음엔 큰 감흥이 없, 없었는데 역시 꿈보다 해몽이라고 하나 씨가 이렇게 설명을 곁들여 주니까 음, 정말 올바른 삶의 태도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laughs> 와. 음, 우리 하나 씨는 소다리 네 개, 닭다리 두 개도 이렇게 스피릿이 담긴
<laughs> 네. 하나만 하는 얘기도 멋들어지게 해석할 수 있는 이, 그쵸.
<laughs> 아주 멋진, 음.
이 책도 되게 유명한 책이라고 하잖아요.
음. 네.
죄송해요. 이거 한, 조금 한 번만 처음부터 다시 써도 될까요?
다시?
얼마 안 됐으니까.
어, 다시 써요.
네.
밑에다 밑으로 다시 찍을게요.
역시 과거에 집착하지 않고 새로운 시작이네요. 바로 하시네요. <laughs>
저희가 옆에서 계속 떠드니까 집중이 잘 안 돼요?
때릴 분위기 그렇다고 하면.
약간 긴장돼서 그래요.
아, 네.
턱에 검댕, 검댕이 묻었어.
아, 진짜?
아, 이 먹을 새로 갈았더니
어. 아니, 나는 내가 쓴, 아, 내가 쓴 것도 아닌데 내 손도 되게 더러워요.
새나 봐.
뭘 만진 걸까, 나는? 와, 너무 잘 쓴다. 이거 봐요. 중요한 것은?
무엇이?
음.
자꾸만 다시 쓰, 쓰고 싶어지는데.
아니야, 지금 되게 잘 썼어요. 음. 아니라, 연주 씨는 요즘 연주 씨를 제일 기쁘게 했던 일이 뭐예요?
저요?
음.
오늘 점심?
오늘 점심 뭐 드셨나요?
치즈 김치나베요.
와, 하나 씨는요?
저는 오늘 인도 음식을 먹었습니다.
음.
인도 커리.
아, 맞다. 맞다. 나랑 같이 먹었지?
네. <laughs>
전 맛있는 거 먹을 때 이렇게 행복하더라고요.
그러면 제일 짜증날 때는 언제예요?
제일 짜증날 때?
음.
제일 짜증날 때?
음. 왜냐면 그 짜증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전 다 태워버려요.
음. 아,
전 화를 참지 않습니다. <laughs>
화 따위는 참는 게 아니다.
네. 그래서 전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세상 살기 참 편한 성격이에요.
와.
화나면 화내고, 좋으면 좋고.
와.
네, 정말 좋은.
좋은 성격인가요?
네.
<laughs> 역시 자유경제원의 주먹은 뭐가 달라도 다릅니다.
나다.
와, 되게 잘 썼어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쓰고 나니까 어떤 생각이 드나요?
감사합니다.
다시 쓰고 싶다.
아, 네, 조금 다시 쓰고 싶어요, 또.
아,
<laughs> 네.
그렇지만 이건 지나간 과거입니다.
네. 그러면 바로 우리가 다음 구절로 넘어가 봐요.
네.
다음 구절은 뭔가요?
다음 구절은 이제 자유주의 한 구절에서 가져온 구절인데,
네. 네. 이 책은 굉장히 좋은 책이죠.
네, 아, 자유주의 주옥 같은 한 구절만 다 모아놓은 책입니다.
그렇죠.
유명한, 유저명하고 저희가 너무나 존경하는 선생님들께서 한 구절 한 구절 모아주신 훌륭한 책이죠.
네.
네, 하지만 그 중에서 이은미 컨슈머워치 국장님이 써주신 그 파우스트 책에 나오는 구절인데요.
어떤? 네. 네. 네.
음.
네.
파우스트가 지고의 순간에 지혜의 마지막 말은 다음과 같은 것이 되어야 한다고 깨닫는다라고 하면서 아무도 자유로움이나 목숨을 누릴 자격이 없다네.
네. 네.
그가 매일매일 그것들을 새롭게 쟁취하지 않는다면 이렇게 한
음.
이건 정말 우리에게 꼭 맞는 구절이네요.
구절을.
숭고합니다.
어, 근데 이걸 하나 씨가 선택한 이유는 뭘까요?
네, 저도 이 자유주의라는 걸 좀 듣고 이 연구원, 영, 자유경제원에서 연구하기, 일을 하기 시작하면서 여기 오시는 분들이나 이제 연구원님들이나 이렇게 열심히 매일매일 자유주의를 위해서 <laughs> 일하고
네. 네. 어. 네. 와.
아, 짠 거 아니에요.
있는 게 <laughs> 네, 일하고 있는 게 너무 인상 깊었어요.
정말 그렇게 생각했던 거야?
그리고 정말로 이걸 아직 개인의 자유를 지키기 위함이지만 이걸 위해서 싸워야 된다는 게 조금, 네, 우리가 좀 안타깝지 않나.
음.
해결, 해야, 해결해야 할 과제죠.
네.
음.
그런 치열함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한번 이거, 어.
<laughs>
치열함을 혼을 담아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이것이, 음, 이 치열함을 느끼는 구절이 하나 씨의 손끝을 통해 어떻게 탄생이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붓, 그 이거 막 잉크 새 나오는 펜이 아니네요.
아, 네, 이거는 만년필이고요.
네.
그 시, 요새 만년필 다 비싸다고 생각하시는데 시중에서 좀 싸게도 구할 수 있어요.
네.
음.
오, 그렇구만.
그것도 다 괜찮더라고요. 네, 그래서 <laughs>
네.
그렇구먼.
저는 좀 애용하고 있습니다.
오.
써보겠습니다.
하나씩 했으니까 다 좋아 보여.
어.
얼마 안 할 거예요, 아마.
그렇구나.
그 여유는 부유함에서 나오는 건가요? <laughs> 사람 여유가 있어야 돼.
마음의 여유.
아, 뭐 내가 원, 하고 싶은 일에서 이 정도도 투자 못하면은 나는 행복하지
음.
음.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오, 자기 투자, 이 자신감.
네.
우리 자유경제원 웹디자이너 클래스.
네, 클래스 남다릅니다. 거침이 없어요, 글 쓰는데.
어. <laughs>
만년필이 좀 더 편해요.
내 스타일이야.
아, 근데 이게 더 난 더 예쁜 것 같아. 붓글씨보다. 이게 더 친숙하다고 해야 되나?
어떻게 생각하나요, 연주 씨? 연주 띠?
전 다 좋은데 좋네요.
네. 다 좋은데.
다 좋은데
어.
이게 좋아요.
이게 좋아요?
깔끔해요. 네.
깔끔해요?
일단 저 펜이 하나씩 얼굴을 검댕이로 만들었기 때문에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네. 근데 나는 이 구절이, 이 구절이 가지고 있는 어투가 김연주 연구원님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맞아요.
저
누릴 자격이 없네.
아, 저도 참 여성스럽고 싶습니다.
아무도 자유로워.
아니, 이분이 요즘에 자꾸 성대모사에 욕심을 내세요.
<laughs> 와, 이렇게 우리가 잡담하는 동안 완성이 됐어요.
네. 아무도 자유로움이나 목숨을 누릴 자격이 없네. 그가 매일매일 그것들을 새롭게 쟁취하지 않는다면. 무, 네.
쟁취하지 않는다면.
무뎌지기 마련이죠, 매일매일.
어.
공기와 같이.
또 항상 또 그런 말, 구절도 여기 안에 있었는데 전체주의와의 싸- 싸움이다.
하지만 자유는 소중하다.
이 그
음.
음.
구절이 있었던 것 같아요.
연주 씨가 그거 읊을 수 있잖아요.
뭐요?
우리는
우리는 뭐?
몰라. 뭐, 아, 그 우리 벽에 붙어 있는 거.
우리?
우리 복도에 붙어 있는.
아.
생각났어? 어.
아, 네. <laughs> 읊어야 되나요, 지금?
어.
아, 우리는 언제나 자유주의 대 반자유주의 세력이라는 지적 싸움에 끌려 들어갈 수밖에 없으며 홀로 도망치거나 외면할 수 없다.
음.
입니다.
어,
하나 씨는 어.
외면할 수 없어요, 네.
그것과도 한 좀 맥락이 상통하는 예, 구절인 것 같습니다.
어.
멋지네요.
우리를 보면서 이걸 느꼈다니.
영광스럽습니다.
어.
열심히 일하세요. <laughs>
충실하지 못했던, 충실하지 못했던 지난 날들이 <laughs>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그러면 우리 자연스럽게 다음 구절로 넘어가 볼까요?
네, 마지막
다음 구절은 어떤 건가요?
이 내 마음속 자유주의 한 구절 책에도 가장 처음에 나와 있는 구절인데요.
음. 네.
알 것만 같아, 그 구절.
나도 뭔가 텔레파시가 와.
마음이 평온해지고 넓어지고
다들 느꼈을 거예요.
어.
푸른 초원이 생각나고.
복거일 작가님이 뽑아주신 구절인데 자유주의는 가장 높은 형태의 너그러움이다 라는 구절이에요.
네. 네.
어느 책에 나오는 구절이죠?
이거는 호세 오르테가 이 가세트의 대중의 반역,
이름이 기시네. 어.
음.
네, 이라는 책입니다.
대중의 언덕, 아, 대중의 반역.
대중의 반역. 네.
와.
근데 전 이거는 좀 길기 때문에 너그러움 자유주의의 본질이라는 이 소제목을 가지고 한번 써보겠습니다.
응. 네. 오, 오, 기대돼요.
음.
근데 하나 씨랑은 이 구절이 되게 어울린다. 하나 씨 너그럽잖아요.
맞아. 너그럽고 늘 평온하고 화내는 일이 없습니다.
음. 그리고 또 우리가, 어, 하나 씨는 쓰면 우리가 얘기할게요.
우리가 가끔 화나는 일이 있잖아요.
많죠.
그래서 김연주 연구원이랑 저랑 막 부들부들 할 때 하나 씨에게 늘 마음의 평온을 얻곤 하죠.
부들부들하지. 그렇습니다.
하나 씨는 어떻게 생각해요?
<laughs> 주로 그 질문은 조우현 연구원님이 하시고, 하나 씨는 어떻게 생각해요, 그러면? 이따가 평온한 표정으로 있다가 좀 사람이 그렇네 <laughs> 라든지 아니면 그러게 라든지 이렇게 한마디만 못해도 바로 맞잖아, 하나 씨도 그렇다고 하잖아.
그러게요. 이러면 그쵸? 저희가 하나 씨의 말을 굉장히 신뢰하는 경향이 있죠. 그것은 바로 이 너그러움, 너그러움을 가진 하나 씨조차도 그걸 그렇게 생각한다는 믿음에서 나오는 것 같아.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 너그러움의 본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정말로 자유주의의 정말 본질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음.
이 미움받을 용기에서 얘기하는 개인 심리학이나 이 자유주의에서 항상 얘기하는 게 이제 개인을 존중하고 뭐 삶을 존중하고 뭐 과거나 이런 거에 얽매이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는 게 또 어떤 면으로는 그 불행이나 뭐 안 좋았던 것들, 기억들, 뭐 실패 이런 것들 다 포용하라는 의미라는 또 생각도 들어요.
네. 네. 음. 어.
그래서 그런 면에서 굉장히 너그럽지 않는, 않는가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이래서 어려운 거예요. 사람이 어떻게 너그럽게만 사나. 저는 김현주,
그쵸.
주먹을 맞고 있습니다.
김현주에게 너그러움이란 스스로 묻고 질문한다. 나랑은 관계가 없는가.
무엇인가요? <laughs>
저는 너그럽지가 못해서 네, 너그러운 사람들을 보면 참 곁에 두고 싶고 배우고 싶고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여기 있잖아.
많이 배우고 있어요. 제 옆자리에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항상 부들부들할 때마다 하나씩 얼굴 한번 보고 평온 찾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그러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마지막 이거 한 구절씩 한번 읽어볼까요? 제가 먼저 읽어드릴게요. 중요한 것은 무엇이 주어졌느냐가 아니라 주어진 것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이다.
음.
그 다음은?
제가 두 번째 걸 읽을게요.
음.
아무도 자유로움이나 목숨을 누릴 자격이 없네. 그가 매일매일 그것들을 새롭게 쟁취하지 않는다면.
너그러움, 자유주의의 본질. 이상, <laughs> 이상 세 문장을 다 말해봤는데, 네.
본질. 아, 잠깐. 어.
뭐,
하고 싶은 말 있냐고, 못다한 이야기 있냐고 물어보려고 했어.
못다한 이야기?
음.
못다한 이야기는 다 지난 일인데 <laughs> 못다한 이야기로 두죠.
어.
네.
그러면 하고 싶은 얘기.
하고 싶은 이야기? 아, 저희가 뭐 인터뷰 텔라라든지 젤라또 새로 시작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런 말랑말랑하게 이제 조금 저희도 적응이 된 것 같아요.
음. 음.
처음에 너무 어색하고 그래서 딱딱 굳어서 했었는데 이렇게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 여러분들과 이렇게 자유경제원에 저희는 뭐 많이 보셨겠지만 모르시는 분들 이렇게 소개드리고 좀 더 친근하게 다가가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하나 씨는?
어, 글씨 연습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열심히 연습하고 나아가겠습니다.
음. 아, 근데 일하는 건 힘들지 않아요? 당연히 여기서 이렇게 물어보는 게 굉장히 부적절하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laughs> 뭐죠?
어, 항상 재밌게 일하고 있습니다.
어,
여유가 느껴집니다.
그럼, 그러면 우리 마지막 인사할 때는 여기 황정민 연구원도 우리 젤라또 일 회 출연자세요.
어, 네.
넷이 같이 인사할까요?
네.
어떻게 인사할까?
뭐라고 인사하나요?
지금까지
젤라또!
이렇게 할까요?
어, 지금까지
젤라또!
다시 잘할까? <laughs> 안녕.
<laughs> 다시 잘할까? 이거까지 넣어서 보내자.
왜 끝까지?
뭐?
아, 아, 다시?
아, 다시?
시.
아, 젤라또!
아, 젤라또!
안녕!